넘버와 타임코드 효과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효과를 적용할 solid를 생성을 하겠습니다. Layer 메뉴 New Solid 선택을 해주시고요. 컬러 색상 상자 클릭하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고 OK, 오케이에서 solid를 생성을 해주시고요. 먼저 넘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Effect and Preset 패널에서 넘버라고 검색을 해주시고요. 검색된 넘버 효과를 solid로 드래그해서 적용을 해주실게요. 대화 상자의 폰트에서는요, 숫자의 서체를 선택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는 반드시 한글 서체를 선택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만 숫자와 함께 표시되는 문자가 깨지지 않게 되겠습니다. 만약 영문 서체를 선택하게 되면 숫자와 함께 표시되는 한글이 깨지게 됩니다. Direction에서는요, 숫자를 가로 방향으로 쓸 것인지 세로 방향으로 쓸 것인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기본적으로 가로 방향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스타일에서는요, 서체에 따라서 제공되는 볼드체, 노멀체를 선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Alignment에서는요, 숫자의 정렬 방법을 선택할 수가 있겠는데요. 기본적으로 라이트가 선택이 되어 있으나 여기서는 left를 선택하고 왼쪽 정렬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케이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기본적인 숫자가 표시가 되겠고요. 옵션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Fill Color 색상 상자를 클릭하고 숫자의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수치를 증감시켜서 숫자의 크기도 결정을 할 수가 있겠고요. 포지션의 왼쪽과 오른쪽 수치를 드래그해서 숫자의 가로값 위치와 세로값 위치도 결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타임 목록을 보도록 할까요? 목록에서는 기본적으로 넘버가 선택이 되어 있고요. Number Leading Zero를 선택하게 되면 이와 같이 만 단위 영 숫자로 시작을 할 수가 있겠고요. Timecode 삼십, 이십오, 이십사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인디케이터를 기준으로 숫자가 표시가 되게 되겠습니다. 즉, 인디케이터를 이동하면 인디케이터가 몇 프레임에 있고 몇 초에 와 있는지 이렇게 숫자로 표시가 되겠고요.
목록에서 Time을 선택을 하게 되면 현재 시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Value 수치를 증감시켜서 시간을 오전과 오후로 조절할 수가 있겠고요. 그 하단에 Current Time Date를 체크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있는 현재 시간이 표시가 되게 됩니다. Time 목록에서 Numerical Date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요. 연도와 월, 일이 표시가 되겠고요. 목록에서 Sort Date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 한글로 이와 같이 연도, 월, 일, 요일 순으로 표시가 되겠습니다. 목록에서 Long Date를 선택을 하게 되면요. 요일까지 완전하게 표시가 되겠고요. 이때 연도와 월, 일, 요일은 value 수치를 드래그해서 원하는 연도와 월, 일, 요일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목록에서 Hexadecimal을 선택을 하게 되면 hexa 코드 값으로 숫자가 표시가 되게 되겠고요. Time 목록에서 기본값 Number를 선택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옵션 목록을 보시면요. 기본적으로는 Fill Only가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Stroke Only를 선택을 하게 되면 외곽선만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Fill Over Stroke를 선택을 하게 되면 숫자의 채움 바깥쪽으로 선이 생성이 되게 되겠습니다. 이때 Stroke Color 색상 상자를 클릭하시고요. 선의 색상을 별도로 선택을 해 주실 수가 있겠고요. 선의 두께도 결정을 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는 Stroke Width 수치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옵션에서 Stroke Over Fill을 선택을 하게 되면요. 선이 숫자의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겠고요. 일반적으로 Fill Over Stroke를 사용하게 되겠죠. 하단 Tracking 옵션 수치를 드래그해서 숫자의 자간을 넓게 하거나 좁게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 하단에 Composite on Original에 체크를 하시게 되면요. 숫자의 배경을 Solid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Composite on Original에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 Solid는 투명이 되고 그 하단에 있는 배경이 보여지게 됩니다. 타입의 넘버 선택 상태에서 Value 수치를 클릭하고 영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치게 되면 영부터 시작을 할 수가 있겠고요.
Decimal place 수치에 영을 입력하면 한 자릿수로 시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value의 수치를 조절해서 원하는 수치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한글 서체를 선택하지 않고 영문 서체를 선택했다면 언제든지 옵션 글자를 클릭해서 넘버 대화 상자를 호출하고 다시 폰트와 정렬 방법을 선택하고 오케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넘버 효과를 사용하여 현재 시간이나 날짜, 요일 또는 원하는 수치를 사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타임코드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기존의 넘버 효과명을 클릭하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Effect and Preset 패널에서 Timecode라고 검색을 해주시고요. 검색된 타임코드 효과를 일 번 Solid Layer로 드래그해서 적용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와 같이 기본적인 숫자가 표시가 되겠고요. 옵션을 보도록 할까요? Composite on Original에 체크를 해제를 하게 되면 Solid가 투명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박스 컬러 색상 상자를 클릭하시고요. 배경 색상을 선택하실 수가 있으며 Show Box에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 배경은 숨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텍스트 컬러 색상 상자를 클릭하시고요. 숫자의 색상을 선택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텍스트 사이즈 수치를 증감시켜서 숫자의 크기를 결정할 수도 있겠고요. 텍스트 포지션의 중심축을 클릭하고 Composition에서 클릭하면 숫자의 위치를 이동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경우보다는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숫자의 위치를 잡는 것이 편리하겠습니다. Display Format 목록에서 프레임 넘버를 선택하면 현재 인디케이터가 몇 번째 프레임에 있는지 숫자로 표시를 해주게 되겠고요. Display Format에서 에스엠피티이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Time Source에서 Layer Source가 선택되어 있으면 layer를 이동하면 layer를 기준으로 time code가 표시되게 됩니다. 단위 구분이 세미콜론이 아닌 콜론으로 표시하고 싶다면 Time Source 목록에서 Custom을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콜론으로 표시가 되겠습니다. 이상 알아본 방법으로 넘버와 타임 코드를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